날씨가 추워서 밖에 못 나가니까 만 여섯 살 이라선이가 농구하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맨날 농구해요.
아닙니다. 엄마가 뽕빼입니다. 아, 아, 아빠는 이러면 바로
<laughs> 내 뽕이라고?
똥개라고?
똥입니다.
해시 빨리빨리 해시 빨리빨리.
똥개라고 하면 안 된다.
엄마는 바로도 처음으로
아, 나중에 남이 납니다.
오빠도 남을 합니다. 아니, 엄마한테.
오, 쏙 들어갔다. 쏙 들어갔다.
엄마는
오, 들어갔다.
중국 세 개.
오, 들어갔다.
엄마는 똥바보도 똥때입니다.
우와, 계속 들어갔네?
아빠는 똥, 두, 집니다. 엄마는.
바쁘다 바빠 바빠 바빠.
잘했습니다.
내가 제일 바빠. 내가 제일 바빠. 어, 흥분했어 흥분했어. 아, 따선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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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까 그 잘 찍은 거 편집하면 돼 편집하면 돼. 그만해 그만해.
아, 싫어, 모르.
동영상 그만 찍어도 돼 이제.